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의 쌉가능입니다. MLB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MLB 총 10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67승 57패 필라델피아 대 65승 59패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필라델피아의 경기력이 많이 떨어진 반면 샌프란시스코는 드디어 연패 탈출에 성공했다. 그러나 필라델피아가 좌완에게 강한 팀임을 고려한다면 머나야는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닐 수도 있다. 물론 놀라의 투구는 물음표가 많이 붙어 있는 게 현실이지만 힘대결로 간다면 결국 유리한 건 필라델피아다. 홈의 이점을 가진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필라델피아, 승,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55승 69패 피츠버그 대 55승 70패 세인트루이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희비는 크게 엇갈렸다. 특히 타격의 흐름이 서로 바뀌었다는 점이 포인트. 팔터와 롬이 좌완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아무래도 무게추는 살짝 세인트루이스에게 기울어질 수밖에 없고 팔터는 홈에서 약한 문제도 있다. 힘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카라스코와 고트를 공략하면서 골드슈미트의 2점 홈런 포함 7점을 득점한 세인트루이스의 타선은 경기 후반에 결정적인 빅 이닝을 만들어낸 게 승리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세인트루이스, 승, 핸디캡, 세인트루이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57승 67패 디트로이트 대 64승 59패 시컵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팀 모두 주말 시리즈는 좋은 흐름으로 마무리 지었다. 기세는 막상막하. 하지만 파에도는 홈야간 경기에 결정적 약점이 있는 투수인 반면 아사드는 야간 경기에 상당한 강점이 있는 투수고 무엇보다 컵스가 인터리그에서 강점이 있다. 상성에서 앞선 시카고 컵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조던 라일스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4점을 득점한 컵스의 타선은 하위 타선이 제 몫을 해주고 있다는 게 상당한 강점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C컵스, 승, 핸디캡, C컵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80승 43패 애틀랜타 대 58승 67패 뉴욕 메츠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두 팀 모두 좋은 흐름이 시리즈 최종전에서 어그러졌다. 하지만 애틀랜타는 홈이라는 덕분에 반등의 여지도 많고 좌완에게 극도로 강한 강점도 있지만 메츠는 원정이 이어진다는 점이 타격감 상승에 오히려 방해가 될 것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애틀랜타 브레이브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샌프란시스코의 차륜전에 당하면서 올랜도 아르시아의 2점 홈런 포함 3점에 그친 애틀랜타의 타선은 한번 가라앉은 흐름을 얼마나 빨리 살려내느냐가 관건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49승 75패 시화이트삭스 대 69승 55패 시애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시애틀의 기세가 무섭다. 이 팀이 정력 마무리를 트레이드 한 팀이 맞나 의심이 들 정도. 특히 원정에서 타격이 폭발하고 있다는 점이 무섭다. 물론 전날 화이트삭스의 타선이 폭발하긴 했지만 산에서 바로 내려오면 타격이 엄청나게 크다. 전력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헌터 브라운과 무신스키 상대로 수아레즈의 2점 홈런 포함 7점을 득점한 시애틀의 타선은 원정 경기에 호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시애틀, 승, 핸디캡, 시애틀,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70승 55패 휴스턴 대 66승 58패 보스턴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휴스턴은 투타의 엇박자가 상당히 심한 편이다. 이번 시리즈 내내 이 문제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은 편. 반면 보스턴은 타선의 집중력이 되살아나고 있고 하비어의 투구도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휴스턴은 최근 홈경기 타격이 너무나도 기복이 심한 게 발목을 잡을 것이다. 타격에서 앞선 보스턴 레드삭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보스턴, 승, 핸디캡, 보스턴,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61승 64패 LA 에인절스 대 64승 61패 신시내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신시내티의 타격은 여러모로 좋지 않은 편이다. 홈에서 강한 지올리토 공략이 쉽지 않을 듯. 물론 애쉬크래프트가 좋은 투구를 해내고 있긴 하지만 타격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고 어찌됐든 에인절스의 불펜은 하루의 휴식을 취했다. 홈의 이점을 가진 LA 에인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낮에 강하고 야간 경기에서 약한 모습을 보여준 에인절스의 타선은 그래도 홈 경기 타격이 조금 더 낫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A 에인절스, 승, 핸디캡, 신시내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59승 66패 샌디에이고 대 64승 61패 마이애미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일요일 더블 헤더에서 두 팀 모두 2연패를 당했다. 게다가 타격 역시 침묵했다는 공통점이 있는 상황. 하지만 샌디에고는 홈에서 반등을 종종 보여준 반면 마이애미의 원정 타격은 여전히 좋지 않고 와카와 쿠에토의 선발 차이도 크다. 홈의 이점을 가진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애리조나의 투수진 상대로 각각 4점과 1점을 득점하는데 그친 샌디에고의 타선은 홈경기 폭발력이 실종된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샌디에이고, 승, 핸디캡, 샌디에이고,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는 64승 61패 애리조나 대 72승 52패 텍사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리조나는 연승을 한 반면 텍사스는 sweep 패배를 당했다. 분위기는 애리조나의 우위. 하지만 세코니가 텍사스 타선을 막는 게 좀 어려워 보이고 몽고메리는 어딜 가도 자신의 투구를 해낼 수 있는 투수다. 텍사스의 불펜이 변수지만 애리조나의 불펜은 더 흔들린다. 투수력에서 앞선 텍사스 레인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텍사스, 승, 핸디캡, 텍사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는 34승 90패의 오클랜드 대 40승 86패의 캔사스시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양팀 모두 주말 시리즈의 결과는 좋지 않았다. 그러나 묘하게 두 팀이 만나면 오클랜드가 경기력 우위를 잡는 케이스가 많은 편이고 블랙번은 홈 경기에 상당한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아직까지도 알렉 마쉬는 메이저리그 레벨과는 조금 거리가 있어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오클랜드 어슬레틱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오클랜드, 승, 핸디캡, 오클랜드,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